안녕하세요. 가장 인기 있는 제품을 최저가에 소개하는 상상이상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엠포 칩을 탑재한 애플 아이패드 프로 십일 인치와 십삼 인치입니다. 이월 현재 역대 최저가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쿠팡 와우 회원이시면 무조건 여기서 사세요. 이천이십사 년형 아이패드 프로는 엠포 칩과 함께 디스플레이 성능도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Liquid Retina XDR 디스플레이는 최대 천육백 니트의 에이치디알 밝기와 피쓰리 넓은 색영역을 제공해 선명하고 정확한 색감으로 사진 편집이나 영상 감상에 탁월합니다. 이 디스플레이는 엠포 칩의 강력한 성능과 결합해 고사양 그래픽 작업, 게임, 영상 편집 등에서 부드럽고 생생한 시각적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 제품의 할인 정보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애플 정품 아이패드 프로 십일 인치 엠포 칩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와이파이 모델. 현재 애플 공홈 판매가 백사십구만 구천 원에서 쿠팡 즉시 할인 팔 퍼센트 적용되어 최종 할인가 백삼십육만 칠천사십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두 번째, 애플 정품 아이패드 프로 십삼 인치 엠포 칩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와이파이 모델. 현재 애플 공홈 판매가 백구십구만 구천 원에서 쿠팡 즉시 할인 십이 퍼센트 적용되어 최종 할인가 백칠십사만 오천오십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쿠팡 와우 회원이시면 여기가 가장 저렴하고 빠르고 안전합니다. 할인 구매 링크는 영상 하단에 남겨두었습니다. 이 제품의 특징을 알아보겠습니다. 아이패드 프로 십일 엠포는 얇고 가볍고 휴대하기 좋은 디자인에 막강한 성능을 한가득 담은 새로운 아이패드 프로입니다. 새로운 Ultra Retina XDR 디스플레이에는 혁신적인 Tandem 올레드 기술이 탑재됩니다. 극강의 밝기, 놀랍도록 정확한 명암비, 그리고 ProMotion 및 True Tone 등의 첨단 기술들이 어우러져 감탄을 자아내는 놀라운 시각적 경험을 선사하죠. 여기에 정확한 색상 처리가 필수인 workflow에 사용할 수 있는 레퍼런스 모드까지 지원합니다. 새롭게 선보이는 엠포 칩을 탑재하였습니다. 초경량, 초슬림 디자인의 아이패드 프로의 무시무시한 성능을 불어넣습니다. 완전히 새로운 디스플레이 엔진이 놀라운 정밀도, 색 정확도, 밝기를 구현해내고 하드웨어 가속형 ray tracing을 지원하는 강력한 지피유가 완벽한 성능을 선사합니다. 그리고 엠포 칩에 탑재된 Neural Engine이 아이패드 프로의 막강한 에이아이 역량까지 더해줍니다. 촬영부터 편집, 공유까지 한 번에 가능합니다. 라이다 스캐너, 스튜디오급 마이크, 네 개의 스피커를 모두 갖춘 프로급 카메라 시스템을 탑재하여 포케이 동영상을 촬영하고 새로운 가로형 전면 카메라로 영상 통화를 즐겨보세요. 문서를 스캔하면 에이아이가 스캔본의 품질을 극적으로 향상시켜줍니다. 프로급 연결성이 아이패드 프로의 다재다능함을 한 차원 더 끌어올려줍니다. Thunderbolt 포트로 최대 식스케이의 고해상도 외장 디스플레이를 구동하고 스토리지 기기에 연결할 수 있습니다. 빠른 WiFi 식스이와 파이브지를 활용해 어디서나 끊김없이 스마트하게 소통이 가능합니다. 이 제품 외에도 에어와 프로 모델이 할인 중입니다. 여기서 구매해야 가장 안전하고 혹시나 제품에 문제가 있을 시 교환 및 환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금 주문하면 열두 시간도 안 돼서 안전하게 도착합니다. 할인 구매 링크는 영상 하단에 남겨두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에게 딱 맞는 제품과 최저가 할인 제품들을 가장 빠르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상상이상과 함께라면 쇼핑도 즐거워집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